아가야, 언니 갔다 올게요. 응? 아, 이뻐. 승희 손? 승희 손 주세요. 잉? 잉? 안녕. 진짜. <laughs> 이것도. 진짜. 응오디야. 응오디. 아, 저희는 아침부터 콩카페에 갑니다. 여기 와주세요. 예. 예. 예.
눈이 안 떠져.
눈이 안 따져.
여기 앉을까?
바꿔. 아.
우리 그건 내
쭉 가보세요.
오십, 오십이만 팔천?
와, 저희 술 샀어요. 갑시다.
오! 이거? 오십이만 팔천?
까, 여기 인사해주세요. 안녕. 여러분, 저희는 뭘 시켰게요?
이거는 파인애플 볶음밥이고요.
짜잔. 네.
얘는 고기고, 얘는 모닝 글로리 그거예요.
고기 아닌데요? 국수예요. <laughs> 네. 먹어보겠습니다.
모닝 글로리 살짝 아까 먹었는데.
음! 배고파.
음! 야, 모닝 글로리 맛있어. 아, 이거를 밥은 먹어도 돼.
이거랑 밥이랑 먹어봐.
나 이런 짭조름한. 나 이거 좋아. 어? 이쁘다.
인별 갑니다. 여기 봐주세요. 아, 짐이 이렇게 많아요.
오, 시원해. 또 올 거지만. 잠시 바이.
잠시 바이.
오, 바다색 봐.
어, 진짜 바다 같아, 여기.
야,
Nó đang xây khách sạn kiểu như nó cho mình mua cả cô theo ấy vô.
빨리 봐줘.
Đúng rồi, cho thuê đấy.
아니, 이거 머리 나는 거 봐.
Em nghĩ mà trong đây quanh.
네?
부딪혔어.
아. 음. 갑니다요. 이거 다 녹음되고 있는 거 아니야? 무슨 에코. 엄청 큰데? 너 왜 위에 공이 있네? 일단은 바다를 가자. 아, 맞다, 미쳐? 야, 내가 일 등이지. 야, 바다. 그니까.
아니.
너무 좋아요.
미치겠다.
음료수를 놀 거랍니다. 예.
이렇게 팡팡한 데 하면 괜찮은데, 그치?
여기서 찍다 이게 잘 나오네.
여기서 찍자. 야, 몸이 콜라병이 됐나봐. 안 떠.
걸어가고 있어요. 저희 떠이 육십육 망해서 알 수 없는 가게로 가는 중. 다 비싼 것 같아. 해요. <laughs> 저희 새우를 먹으러 왔습니다.
음.
어때요? 칠십만 동짜리예요.
맞아.
먹어보겠습니다. 조개를 먹습니다. 시식해주세요. 짜잔! 키조개 한입거리입니다.
나 진짜 말 안 할게.
저희는 어디 가냐요? 다시 빈펄로 돌아가고 있어요.
야, 마스. 화장까지 했는데.
화장까지 했는데 이상한 밥 먹고 망고를 사러 왔어요. 사고 왔어요. 괜찮아.
조용히 한국인.
우리는 우리는 빌라에 가서 사진을 찍으면 돼요.
조용히 해, 제발.
그럼 화장이 안 할 거예요.
맥주 한 병
저희는 과일을 사왔습니다. 넷플릭스 보면서 먹을 거예요. 음.
난 어디로 가는지 나 홀로 남아 lonely.
돼버린 네 주위 사람과 불리한 게임을 하기도 전에 오버를 쳤지만 just painful, yeah, I just can't do it, but can't be sick.